이거 진짜 커요. 이것도 내 얼굴보다 끝이 났네. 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리바게트의 다양한 빵을 준비했습니다. 앞에 있는 건 순서대로 샐러드 빵, 추억의 소세지, 소라파이, 카스테라 구마, 그리고 콰트로 치즈 몰빵입니다. 여기 있는 건 더 스퀘어 순수 우유, 생크림 단팥빵, 그리고 가나슈 초콜릿 케이크입니다. 음료는 언제나 그렇듯이 시원한 우유랑 따뜻한 커피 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따뜻한 커피부터 먹어볼게요. 먼저 생크림 단팥빵부터. 대박! 다음은 소세지빵.
음, 너무 맛있다. 다음엔 고구마. 오, 무거워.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. 그리고 엄청 떨어져.
얘도 맛있네. 다음은 안 먹어. 이러지 마. 치즈. 여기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.
다음 샐러드 얘 진짜 커요. 이것도 내 얼굴보다 크진 않네. 반 잘라서 먹을게요. 여기 안에까지 꽉 차 있어. 먹을게요. 맛있는데?
다음엔 소라빵.
내가 아는 소라빵이 아니다.
패스. 마지막은 우유 케이크. 여러분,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